자, 다시 시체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시체 먹으러 갈게요. 내 시체가 아마 이쪽 방향에 있을 겁니다. 제 시체가. 아, 미치겠네. 어, 지난번에도 이거 심해 속에 들어갔다 다 잃어버렸거든요, 아이템. 이건 뭐야? 이거 아이템 뭐 나왔다. 이건 좋은 거 주겠죠. 이거 색깔이 딱 좋은 거 주는 색깔이야. 이건 아마 되게, 에이, 이거 뭐야 이거. 암호가 칠십이 점 칠? 내구도가 삼백삼십구. 우와. 자, 일단 먹어줄게요. 다른 건 암호가 다 별론데 저게 칠십입니다. 보통 암호가 십인데 저건 칠십짜리 일곱 배를 더 좋은 걸 주네. 내 시체 어디 갔지? 뭐야? 아이, 설마 장난, 장난하지 말고. 아이, 아이, 때리지 마. 지금 기분 안 좋아. 지금 때리지 마. 기분 안 좋아 나 지금. <clears throat> 근데 시체 어디 갔나요? 아, 지금 장난하지 마. 지금 장난할 기분 아니야 지금. 잠깐만 이따가 놀자. 이따 놀아줄 테니까. 내 시체 어디있지? 저기. 내 시체 어디 갔어? 아니, 시체 그 기둥이 보여야 되는데, 초록색 기둥이 보여야 되는데요. <clears throat> 안 보이거든요? 녹색 기둥이 보여야 되는데 저거는 아이템 그 보급품 떨어진 거고, 탈 거 타고 가봐야겠는데 아까 이쪽 근처였는데 내가 분명히 이쪽 근처에서 놀았거든요? 어, 일단 삼엽충 먹어주고요. 어, 이 삼엽충 왜 이렇게 많지? 아, 또 밤 됐네. 이쪽 방향에 있나 내 시체가? 미치겠다. 어, 진짜 아예 사라지, 아예 장난하지 마. 빨리 나와. 어딨어. 장난하지 말고 지금. 장난할 기분 아니야. 빨리 나와. 자, 일단 날 것 타고 좀 타라, 어, 찾아보죠. 날 탈 것. 아니, 지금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지금 아이템 만들려고 한 지 지금 얼마나 됐다고 지금, 어? 또 떨고 그러면 안 되지. 야, 비켜, 비켜, 비켜. 자, 일단 집으로 돌아가서 우리 날 탈 거 타고 오죠. 잠자리 타고 올게요. 어, 비둘기 타고 와야, 아, 잠자리 타고 와야지. 비둘기는 레벨이 높아서 이거 잘못하면 물속에서 좀 잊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탈 것을. 탈 것이 사라지는 경우도 있어서 저기 돌아갈게요. 일단 저희 집으로 돌아갈게요. 저희가 우리 집인데, 아니 전등 하나 키우자는 게 내가 나쁜 짓 하자는 것도 아니고 전등 한번 켜보겠다는 건데 지금 이런 식으로 방해를 하나요, 해파리?
자, 어딨어야, 어딨어? 날 탈 곳 어딨어? 불나방. 불나방? 얘는 안장이 없, 없는데? 어, 저기 있구나. 저기 둘이. 야, 니네 둘이 짝짓기 하지 마. 어, 니네 둘이 짝짓기 하지 마. 장난해? 잠자리 일로와. 가자. 자, 얘네도 짝짓기해서 알을 낳습니다. 근데 알을 낳으면 그 알이 부화하느냐? 그렇진 않다고 해요. 그거를 어, 수정을 시켜줘야 된다고 하는데 그 수정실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할 게 많은 게임이에요. 뭔가 그 음식을 주문했, 맛집에 가서 음식을 주문했는데 그 계란말이 같은 그 계란찜 같은 거, 그 고깃집 가면 계란찜 같은 거 주지 않습니까? 그게 엄청 맛있는 그런 느낌? 어딨어? 야, 내 시체 어딨어? 장난하지 말고 진짜. 아, 진짜로 없어. 아, 야, 물속에 왜 빠져? 진짜로 없는데? 아, 진짜로 안 보이는데요? 야, 빨리 와, 잠자리. 빨리 와, 빨리 와. 진짜 없는데? 어, 진짜 안 보이는데요? 잠깐만요. 장난 아니라 진짜 안 보이는데요? 모닥불 피워놓은 곳이요? 그러니까 모닥불을 제가 찾고 있습니다. 모닥불 찾고 있는데 여기 어디 아니었나요? 이쪽 근처? 제가 멀리 가진 않았거든요. 여기 어디로 내가 기억을 하는데 심지어 모닥불도 안 보여요. 모닥불도 지금 불이 꺼져, 꺼지진 않았을 텐데. 여기 이거 뭐야? 아, 해파리잖아 이거. 해파리고요. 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어요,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요. 찾았습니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자, 오케이. 너 기다려. 자, 일단 인벤토리로 가서 고기 엄청 많이 제가 아까 삶아놨죠? 여기서 기다려. 자, 여기서 기다리게 해주고요. 고기 또 삶아줄게요. 고기 또 삶겠습니다. 이거, 이건 버려주고, 자, 이것도 버려주고, 고기 이십 개짜리 두 개 넣어주고. 어, 벨제부포가 죽었다. 알파 메갈로돈한테 죽었네요. 아, 개구리 또 죽었어. 아. 지금 개구리 죽었다고 위에 경고 떴는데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제 저거 로고에 가려가지고 안 보였을 것 같은데. 아, 저기 저 상어, 저 상어, 저 상어가 우리 애 죽였나 본데?
저기에 제 시체가 있습니다. 얕은 데 있네. 아, 근데 상어가, 야, 저, 저 어떻게 먹지? 상어가 엄청 많은데 저기? 저 어떻게 먹나요? <laughs> 저 어떻게 먹죠? 좋은 묘수가 있습니까? 저기 상어가 엄청 많은데요? 제 개구리도 죽었어요. 저기 상어가 사냥터인가 본데? 지금 방금 잠깐 봤는데 여러분 보셨습니까? 어, 갔다 갔다. 애들 갔다. 지금 지, 아, 놀래라. 야, 피라냐 피라냐. 이 새끼야 임마. 너는 임마 죽을라고 이 새끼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피라냐. 피라냐는 뭐 밥이죠. 저 삼엽충 잡아주고요. 저 삼엽충 잡, 어, 상어 또, 아, 돌고래네. 돌고래네요. 아, 야, 깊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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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다. 이거 숨 쉬어야 돼요. 숨 쉬어야 돼요 이거. 숨 쉬어주고 한 번에 가서 딱 먹고 딱 와야 돼. 어, 얘네들 뭐지? 저 요리된 고기를 먹이게요. 자, 너, 너도 돌고래를 꼬셔볼까? 자, 얘네들 돌고래 한번 꼬셔볼까요? 야, 너 일로 와봐. 너도 일로 와, 일로 와봐. 야, 돌고래 애들 착하네. 공격을 안 하네요. 일로 와, 일로 와봐. 어, 많다 많다. 야, 다 니네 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다 일로 와. 니네 지금 나 먹으려고 냄새 맡고 있는 거 아니지? 자, 조련 중입니다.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다 먹일게요. 근처에 있는 돌고래 다 먹일게요. 돌고래 먹으면 좀 A가 달라지죠. 돌고래, 오, 해파리 온다, 해파리 온다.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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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해파리 온다. 자, 숨 쉬어야 돼, 숨 쉬어야 돼요. 자, 숨 쉬어야 되고요. 야, 돌고래 뒤에 숨어서 해파리 오는 거 보셨나요, 저기? 야, 이거 무섭다. 어느새 또 해파리가 와가지고 나 죽이려고 저거. 어? 야, 진짜. 이 자식 봐라, 이거. 자, 자, 고기 먹어주고. 자, 좀 이동할게요. 이 자식들 봐라, 이거. 야, 저 해파리들 몰래 돌고래 뒤에서 안 보이게 접근해가지고 저 죽이려고. 좀 양아치네, 저거. 저기 보세요. 해파리가 인식 범위가 넓네. 해파리가 인식 범위가 넓습니다. 저 해파리를 다른 곳으로 유인을 해야 되겠는데? 일로 와봐. 어! 여기 있었어! 어!
아, 설마. 아, 템 사라졌나? 아, 두 번 죽으면 템 사라지거든요? 아니, 해파리가 저희 돌 뒤에 숨어있는 거 보셨나요? 아, 해파리가 돌 뒤에 숨어있네. 매복을 해있네. 말도 안 돼, 진짜. 똥쟁이가 여기 있으면은 우리가 아까 이쪽이었죠? 이쪽. 아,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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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큰일 났다. 야, 형 진짜 큰일 났다. 형 망했다. 야, 형 망한 것 같은데? 야, 얘들아, 뭐 탈 거 없나? 자, 한번 탈 거 찾아볼게요. <laughs> 지금 망한 것 같은데? 아이템 사라지면 진짜 멘탈 나가는데 이건 진짜, 진짜 큰일이거든요? 아이템 사라지면 안 됩니다. 아, 해파리 진짜 짜증나네. 어이가 없네, 해파리. 어떻게 그 뒤에서 매복을 했을 수 있지? 이 자식들 이거 지, 지능적으로 사냥을 하네, 이거. 나를 아주 그냥 지능적으로 사냥을 했습니다. 야, 방금은 진짜 거기 숨어 있었네. 한 마리가 숨어 있고 나머지 애들이 그 숨어 있는 데다 저를 몰아 넣었고요. 저는 충분히 피할 수 있는 거리 유지하면서 해파리를 보면서 컨트롤을 했는데 돌 뒤에 숨어 있었어요, 한 마리가. 아니, 치트는 그, 거기에서만 쓸 겁니다. 그거에서만 쓰고 뭐 더 이상 쓰진 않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쓰진 않을게요. 쓰지 않고 하려면은 일단 쓰더라도 제가 방송 끄고 써놓고 여러분한테 아, 제가 어제 고생해가지고 아, 이걸 찾아놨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laughs> 저기죠, 저기, 저기, 저기 제 시체 저기 있습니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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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비켜. 오지마, 오지마. 지금 그럴 때 아니야. 지금 우리 그럴 때 아니에요. 지금 야, 비켜, 비켜, 비켜. 여기 악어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악어 있네. 저기 제 시체가 해파리 진짜. 아, 해파리 진짜. 아, 뭐야 이거는. 새총은 또 뭐야. 아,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아, 진짜 짜증나게 진짜. 아, 짜증나네 진짜. 자, 우리 여기서 고기 어, 좀 해서 지금 마침 딱 악어가 있었거든요. 저 악어 타고 우리 가는 걸로 합시다. 고기가 열아홉 개가 있는데 이거 악어는 꼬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악어는 꼬셔지겠죠 뭐. 고기 어디 갔어? 고기 방금 획득했는데 아닌가? 어, 저기 아래쪽에 있구나. 저기 악어가 지금 길, 좀 버그가 걸려 있거든요. 악어가 여기에 지금 낑겨 있었어요. 여기쯤에 악어가 낑겨 있지 않았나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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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봐. 낑겨 있지. 너 버그야? 버그 걸렸니? 형이 빼줄게. 오케이, 오케이.
악어가 그냥 고기로 될런지 모르겠네요. 혹시 모르니까 생고기도 좀 넣어줄게요. 생고기도 좀 넣어주고. 악어 보니까 엘리게이터라는 고전 영화 생각나네, 생각이 나는데, 고전 영화, 아, 잠깐만. 엘리게이터라고 해서 악어 하니까 또 공룡 시대니까 제가 공룡 얘기 하나 해주, 해드릴게요. 주라식스 파크라고, 주라기, 주라기 파크라고, 주라기 파크였나? 주라기 뭐라고, 그 여자친구가 영화를 하나 저한테 주, 그 같이 보자고 해서 봤는데, 주라기 뭐였더라? 주라기 뭐였더라? 아무튼 주라기 뭐 있었습니다. 주라기 테러, 어, 주라기 테러. 주라기 테러라는 영화를 같이 본 적이 있거든요. <laughs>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공룡을 봤는데 공룡 그래픽이 물론 용가리보다는 그래픽이 좋습니다. 용가리보다는 <laughs> 그래픽이 좋긴 한데 그 영화 보고 진짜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제가 공룡 영화 좋아하니까 그걸 다운로드 받아서 같이 본 적이 있는데 <laughs> 유치찬란한 영화를 다운받아놨더라고요. 자, 아무튼 자, 고기 넣어주고요. 자, 좀 기다려보죠. 좀 기다려서 엘 조련을 시킨 다음에. 안 올라가는데? 안 올라가는데? <clears throat> 안 올라가네요. 아, 저 해파리 어떻게 할 수 없나? 총 만들어 올까? 이 새끼 이거 총 만들어 와? 아, 빡치네. 아, 진짜. 아, 어떻게 하냐. 그 재료랑. 아, 다시 모아야 된다고? 그럴 순 없어. 시체 사라졌나요? 설마? 양고기가 제일 좋나요? 지금 기둥이 있는데 제가 두 번째 죽었던. 아우, 눈부셔. 야, 이거 눈부시다, 눈부셔. 야, 눈부셔서 보이질 않네. 지금 여기 해파리가 있단 말이죠. 저기 여기 이 해파리 이 자식들 이거 이거. 오, 놀래라. 야, 놀래라. 뭐야 너. 뭐야 뭐야. 너 뭐야. 깨어났어 설마? 기절해서 깨어난 거야 지금? 진짜? 뭐야, 기절해서 벌써 깨어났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다른 악어겠지. 지금 방금 전에 악어가 저를 공격했습니다. 기절해서 깨어난 거야? 깨어났나 보네. 아, 오늘 되는 게 없다. <laughs> 되는 게 없네요. 아, 진짜 오늘 진짜 폭망이네, 폭망. 기절해서 깨어났나 보네.
뭐 저리 빨리 깨어나. <laughs> 굉장히 빨리 깨어났네. 에이씨, 무서워서 너 꼬시겠냐? 어? 자, 아이템이 사라졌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저걸 계속 뭐 해파리 어떻게 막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러고 있는 것보다는 자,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돌아가서 한번 복구 한번 해보죠. 아이템이 사라졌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두 번 죽으면은 아이템이 사라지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아, 돌아갑시다. 우리 보자. 아니, 맨날 들어와서 뭐 하다가 죽고 조금 뭐 하다 죽고 그거 다시 복구하고 조금 뭐 하다 죽고 또 그거 복구하고 진짜 환장하네. 진짜 미치겠다 진짜. 어떡하지 너? 자, 일단 저기 보라색 뭐 저 뭐 있는데 저거 파밍 좀 해줄게요. 저 보라색 기둥이 저게 외계인들이 유에프오에서 저한테 그 아이템을 주는 거거든요. 저 보급품 한번 확인해보죠. 어? 여기 육식공룡 하나 생겼다. 뭐야 이거 칼. 피해량 오백구 점 칠. 어, 전설 칼. 전설 칼 재료 먹었습니다. 근데 전설 칼보단 창이 좋은데 창이 두 칸 공격이라서 세 칸 공격인가? 사정거리가 되게 넓습니다. 자, 모두 멈춰 있어봐. 자, 지금 내가 만든다면은, 아, 만든다면 뭐 얼마나 들어가지? 아, 이거 재료 어마어마한데? 자, 전설창 도안이 저한테 있습니다. 이거 전설 칼. 기존에 전설 칼 도안이 있었는데 더 좋은 거 나왔어요. 아무튼 이건 칼은, 칼은 만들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철주개가 칠백사십, 어, 뭐야. 철주개가 삼천구백삼십일 개가 들어간다고? 이거 데미지가 좋나? 근접 전투의 패배를 모르는 자, 뜨거운 불꽃으로 단조가, 단조가 필요합니다. 이거 만들까? 이거 진주 하나 구하러 왔다가 대참사가 일어났네요. 저 참 가죽, 가죽 천사백팔십칠 개, 목재 칠백사십삼 개, 철주개 칠백사십삼 개. 엄청나게 들어가네. 재료 어마어마하네요. 자, 여기 저희가 재료가 좀 있을 겁니다. 여기, 여기에 재료가 좀 있을 건데, 자, 재료는 여기에 있거든요. 여기. 어, 가죽이 어디 있더라? 어, 지피고 이건, 이건 목재. 목재는, 목재는 되게 많아요. 목재는, 목재는 되게 많습니다. 자, 이 정도 가져가면 될 것 같고, 가죽, 돌. 이건 부싯돌인 것 같은데, 이건 부싯돌이고요. 뭐야 이거 섬유고. 야, 가죽 어딨어 가죽. 이건 수치고, 이거는 뭐야? 이거는 크리스탈. 이건 뭐야? 이건 기름일 텐데, 이건 기름이고요. 가죽 없는 것 같다.
없어, 없어. <laughs> 없어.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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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여기 혹시 뭐 있을 텐데. 여기, 여기 혹시 있나? 자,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활. 아, 활. 아, 부싯돌. 이거 돌. 아, 없어, 없어. 없어요. 없습니다. 네, 없네요. 없어, 없어. 아, 미치겠다. 자, 도끼 일단 찾아놓고요. 아니, 레어 아이템 다 세팅해놨는데 전부 다 레어 아이템이었거든요? 미치겠네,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이거면? 자, 이것도, 어, 레어 아이템 하나 더 있네요. 어, 자, 이거 수리 가능하죠? 이거 수리해줄게요. 이거 수리해주고, 어, 이거를 오 번에다 쇠뇌 장착해주고, <laughs> 진짜 아이템 싹, 싹 떨, 아, 이것도 떨궜다. 웃을 일이 아니네. 갑옷도 다 떨궜잖아요. 일단 들고 있는 거 싹 다 떨궜거든요. 싹 사라졌을 겁니다. 아마 백 퍼센트 사라졌을 거예요. 창을 만들려면은 일단 우리, 어, 일단 이-, 잊어버린 건 일단 날아간 건 어쩔 수 없으니까, 자, 창 하나 만들고요. 어, 자, 그리고 나 만들, 기본적인 것으로 만들겠습니다. 기본적인 것으로. 아, 죄송합니다. 아, 자, 일단, 어, 창 들어주고, 낫도 들어주고, 어, 아, 아, <laughs> 진짜 미치겠네. 화살도 다, 마취 화살도 다 떨궜네. 마취 화살도. 마취 화살도 다 떨궜습니다. 마취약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 여태까지 썩은 고기 다 버렸었는데, 썩은 고기가 필요해. 마취약을 만들려면 나코베리랑 썩은 고기가 필요한데, 나코베리가 지금 없죠, 당연히. 제가 다 떨궜으니까요. 뭐만 하면 왜 이렇게 위험한가요? 아, 진짜 어쩔 수 없다. 일단 개구리 꼬셔야 되고, 자, 이거, 어, <laughs> 자, 우리 창고 들고 와서 개구리도 꼬셔야 됩니다. 어? 쟤 뭐해 죽었지? 쟤 육식공룡 죽었, 죽어있네. 개구리 한 마리 더 꼬시러 갈게요. 아, 개구리 또 꼬실 필요가 있을까? 아, 키틴 조각도 되게 많이 있었는데 아이템 다 떨궜네. 그동안 모았던 거 다 떨궜네. 다 사라졌을 겁니다. 다시 다 모아야 된다는 얘기죠.
혹시 있을지 몰라. 아, 안되겠다. 이거 있을지 몰라. 가보자. 혹시 있을지도 몰라요. 가봅시다. 가서 해파리 다 정리하고, 해파리 싹 다 정리하고, 해파리 정리하려면 우리가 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총. 총 들고 가서 싹 다 정리합시다. 아, 안되겠어. 총이, 총은 물속에서도 발사가 되겠죠? 총. 총, 우리 기관총 하나 만듭시다. 시멘트 풀 우리 만들 수 있네요. 자, 기관총 만들고, 우리 총알. 기관총 총알은 이거죠? 소총 총알. 화약이 필요하네요. 화약. 화약 만듭시다. 아씨, 안되겠어. 총을 좀 만들어 가야겠다. 총을 만들어 가야겠어. 자, 여기 화약을 좀 지난번에 만들다 말았는데, 어, 숯 삼십오 개, 스-, 스파크 파우더가 하나씩 들어가네. 스파크 파우더를 좀 만들게요. 자, 모두 제작해주고요. 해파리를 총으로 잡시다. 총으로. 총으로 잡읍시다. 총으로. 총으로 싹 다 죽인 다음에, 이거 해파리가 이 새끼도 안 되겠어. 이거 사람 띄엄띄엄 보네. 삼십오 개. 오케이. 자, 그리고 이거 화약 다 제조해주고요. 여기 숯이 여기 좀 남아있지 않나? 숯? 숯, 어, 숯 많이 있네. 자, 숯은 많이 있네요. 자, 숯. 자, 이거, 어, 나를 우습게 봐? 도도가 죽었다고? 김도도 죽었네? 누구한테 죽은 거야? 제 거 도도새 죽었다고 방금 위에 떴습니다. 경고창 보셨나요? 제 김도도가 죽었다고 떴습니다. 혹시 보이셨을라나? 애들 왜 이렇게 죽지? 어디서 이렇게 죽는 거야? 네, 해파리 청소하러 갈 겁니다. 총 들고, 기관총 들고 해파리 청소하러 갈게요. 아니, 이거 하나 설치하려다가 지금 이게 뭐, 이게 무슨 사태야 이게? 이거 하나 지금 설치하려다가 이게 무슨 참변입니까 이게? 전등 하나 켜보려다가 지금 이게 무슨 참변인가요? 자, 다 만들었네요. 작동 중지해주고. 자, 총은 만들었습니다. 총은 만들었고 총알 만들어야 돼요. 총알. 자, 여기 숯이 여기 많이 있을 텐데, 여기 숯이 많이 있을 겁니다. 숯. 자, 숯 구십팔 개. 자, 여기 숯. 숯, 어, 와, 엄청 많네. 숯이 이게 몇 개야? 삼백 개, 사백 개, 삼백 개, 하나, 둘, 셋, 사백 개. 우리 총알을 많이 만듭시다.
Spark powder. Spark powder는 부싯돌이 많이 필요하고요. 자, 일단 화약이 저기서 많이 만들어졌을 겁니다. 총알 한 백 발 일단 만들어서 나중에 또 더 총알 제작하는 걸로 하고. 자, 화약 아직도 만들고 있네. 화약 구십오 개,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오케이, 구십팔 개. 자, 화약 더 만들어주고요. 이제 총알 만들어 갈 겁니다. 총알 만들러. 총알이 아마 철개하고 화약이 들어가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방금 봤거든요, 제가. 총. 향상된 이거, 이거 해야 될 거예요. 이거. 자, 넣어주고. 총알. 뭐야, 왜 열한 개밖에 제작이 안 되지? 아, 화약이 아홉 개 들어가네. 많이 들어가네, 화약이. 자, 그렇다면은 여기 돌이랑 부싯돌 좀 챙겨가서. 아따, 이거 귀찮구만. 아, 진짜 이거 진주 좀 먹으려다 이게 무슨 참변이야 이게. 자, 이거 화약 만들어주고. 자, 이것도 어, 화약 만들어주고요. 자, 요거도, 요거는 부싯돌. 자, 스파크 제작해주고. 자, 이거 제작해주고요. 그 다음 화약 한 번에 만들어야지. 돌하고 부싯돌 넣어도 왜 스파크 제작이 얼마 안 되지? 많이 제작할 수 있을 텐데. 지금 화약 제작 중인데 총알 좀 많이 만들어 갈게요. 총알이 지금 얼마 없어서. 자, 화약 가져오고요. 화약이 총알 한 발 만드는데 화약이 아홉 개가 들어가거든요. 지금 화약 스물네 개. 저 공룡 한번 꼬셔보라고요. 링크에. 어떤 공룡 말씀하시는 거죠? 전기에 그 면역이 있는 공룡이 따로 있나요?
전기에 면역이 있나요? 어, 성향, 성공, 육식 생성, 기절 taming. 아, 이, 이 공룡이라면 주댕이, 바리오닉스면 주댕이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아, 전기에 면역이네. 아, 이거 주댕이거든요. 주댕이. 옛날에 주댕이 기억하십니까? 제가 이, 이거 처음 할 때 주댕이를 제가 굉장히 제 절친이었는데 주댕이가 지금 죽었거든요. 주댕이가 전기에 면역이 있네. 어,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지금 일단 총 만들어서 저는 해파리 그냥 잡을 거예요. 해파리 그냥 죽여버릴 겁니다. 자, 일단 어, 화약 만들어주고, 이것도 화약 백 개 만들어주고요. 화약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좀만 기다리면은, 뭐야 이건 뭐야, 돌이 없구나. 이 스파크 파우더 만들어주고요. 스파크 파우더가 그 뭐야, 스파크나게 그 불 붙이기 전에 이렇게 탁탁하게 그거 잘 나오게 하는 건가? 잘 모르겠네. 자기 돌 가져올게. 아, 이거 돌, 돌 가져올게요. 돌. 자, 돌 가져오고 이것도 사발에다 넣어주면은, 어, 하나, 둘, 셋. 자, 여기다 넣어줘야 돼요. 넣어주면 이거 제작이 가능하죠? 돌. 자, 이거 모두 제작해주고. 네, 바리오닉스가 그 주댕이가 수륙 양용이에요. 진짜 헤엄 진짜 빠르거든요. 제가 처음에 정말 좋아했습니다. 근데 죽어버렸어요. 제가 뭐 한다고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죽어버렸어요. 그거 죽이, 죽고 나서 굉장히 안타까웠죠. 근데 어쩔 수가 없죠. 자, 화약 넣어주고요. 총알을 계속 만들어줄게요. 세 발밖에 못 만드네. 자식들 이거 안 되겠어.